골목식당 성내동 편입니다. 우리 김태희 여사님 보이시고요. 백종원 대표의 사인도 보입니다. 멸치국수 기가 막히고요. 멸치김밥은 정말 신의 한 수입니다. 마약계란도 보이네요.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백종원의 골목식당 성내동 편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저희가 이제 방송에서 봤을 때는 이제 홍백떡볶이라는 곳을 찾아왔는데 솔루션을 받으시고 나서인지 가게 이름도 바뀌었습니다. 김여사네 국수로 바뀌었고요. 이제 음식 같은 경우에도 국수와 김밥만 그리고 계란도 팔고 있습니다. 떡볶이는 판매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멸치국수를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물부터 한번 맛을 볼게요. 네, 멸치향입니다. 네, 당연히 멸치국수니까 멸치향이겠죠? 자, 먼저 국수 한번 먹어볼게요. 면이 굉장히 잘 삶아져 가지고 쫄깃하고 탱탱하고 맛있습니다. 굉장히 심플하게 유부하고 파하고 김 들어가 있거든요. 보시면은 보이시나요? 네, 아마 영상으로 보여드렸을 것 같고, 멸치국수 굉장히 개운하고 전날 술 먹고 오신 분들은 해장 효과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여러분 멸치김밥인데요. 멸치김밥에는 멸치도 당연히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오이가 들어가기 때문에 오이 엘러지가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미리 말씀을 하셔서 빼고 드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고추가 들어가서 좀 맵다고 하는데요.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습니다. 단무지, 당근, 그 다음에 멸치, 계란. 집에서 어머니께서 해주시는 딱 그 맛인 것 같아요. 맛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멸치김밥 같은 경우에 멸치가 들어있는데 타 프랜차이즈 멸치김밥을 먹어봤을 때는 이렇게 좀 씹히는 맛도 있고 좀 이렇게 입안에 좀 가시가 이렇게 배긴다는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여기 멸치김밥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잘 갈려서 그런지 뭐 멸치가 들어갔다는 걸 못 느낄 정도로 굉장히 고소하고 감칠맛이 납니다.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멸치김밥 꼭 드셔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정체불명의 메뉴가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계란이 있는데요. 계란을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간장에 그대로 이렇게 삶으신 것 같은데 그렇다 보니 색깔이 간장처럼 이렇게 변한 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손으로 직접 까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위생장갑이 있습니다. 위생장갑으로 이걸 끼시고 계란을 까시면 되는데, 계란을 까고 나면 당연히 간장 소스가 이렇게 살짝 배어져 있을 거예요. 그래서 간장 맛을 살짝 한번 볼게요.
자, 여러분들, 요즘 마약 계란이 굉장히 유행하는데, 마약 계란 같은 경우에 이렇게 간장에 버무려져 있어 가지고 그 간장 소스의 맛이 굉장히 좀 달짝지근한데요. 아마 그 마약 계란을 조금 이렇게 카피를 한 것 같은데, 간장 소스 같은 경우에도 양념이 조금 들어가 있고요. 이 계란 자체에 간장 소스 양념이 이렇게 배어 있어서 삶아졌기 때문에 따로 소금 간 같은 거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보통 일반적인 마약 계란보다는 조금 덜 단 것 같고 오히려 중독성도 조금 있습니다. 굉장히 담백하게 먹을 수 있는 메뉴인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김여사네 국수에서 국수, 김밥, 그리고 계란까지 이렇게 먹어봤는데 딱 세 가지 메뉴만 판매를 하거든요. 그래서 혼자 오셔가지고도 세 가지 메뉴를 다 맛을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성내동 이 만화거리 오셔가지고 좋은 구경거리도 주말에 즐기시고 맛있는 음식도 많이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 뭐 방송에서 보셔서 아시겠지만 사장님 굉장히 푸근하시고요. 굉장히 친절하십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저는 더 맛있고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방금 김여사네 국수집에서 멸치국수, 멸치김밥, 그 다음에 계란을 이렇게 세 가지를 먹고 나왔는데, 그 전에 방송에서는 여러분들께서 보셨을 때 분식집이었는데 백종원 대표의 솔루션을 받고 나서 김여사네 국수집으로 탈바꿈을 했습니다. 자, 백종원의 골목식당 성내동편 마무리하면서 강풀 만화거리 한번 방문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주말에 한번 방문하시면서 여기 맛집들을 한번 찾아가 보는 재미도 쏠쏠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강풀 만화거리에 굳이 유일한 단점이라면은 이 차도가 있고 그 다음에 인도가 없이 굉장히 좁기 때문에 자동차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 더 재밌고 맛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